어서 오세요.
이 연극 진짜 재밌대.
예, 자리 확인되셨고요. 예, 재밌게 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진짜 기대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당부의 말씀 한 가지만 드리자면 핸드폰만 꼭꼭 꺼주시기. 핸드폰 꺼주셨으니까 감사의 표시로 제가 상품 쏘겠습니다.
예!
오늘 우리가 제일 멀리서 왔다.
제주도야.
제주도! 아, 멀리서 오셨네. 제주도보다 더 멀리서 오신 분 손 삼, 이, 일.
중국에서 왔습니다. 大家好.
아, 중국 어디요?
둘이 청도에서 왔습니다.
와, 그러면 중국 분께 드릴까요?
없지.
중국 분 삼, 이.
저 아르헨티나요.
아르헨티나!
리오넬 메시, 이과인.
여기 있는 아르헨티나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저희가 준비한 제일 큰 상품인데요. 풀빌라 이용권입니다. 자, 이 풀빌라 이용권은 아직도 우리는 뜨겁게 사랑한다 하는 커플분들께 드릴 건데요.
어, 저희 손잡았어요.
어, 저기 손잡았네요. 아, 저기, 아니, 뽀뽀를, 아니, 뽀뽀를 하네요. 아, 이 뽀뽀는 안 줄 수가 없는데. 그러면 뽀뽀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뽀뽀 삼, 이, 일.
저는 오늘 애 만들 겁니다. 아, 바라스라 뜨겁다. 나 오늘 뜨거워요. 선물 주세요.
이 풀빌라 가셔서 꼭 예쁜 애기 만드세요. 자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오! 오! 아,
그럼 저희 연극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풀빌라 가자고. 공짜로 오빠가 남자친구 잘 만난 줄 알아라. 아, 나 풀빌라에다가 뭐 오늘 뭐 웃음도 가져가고 풀빌라도 가져가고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.
나 집에 갈게.
자기야, 자기 어디가? 아, 연극이 재미없으면 말을 하지. 그럼 영화를 봤지. 말을 해. 여보세요? 헤어지자고? 그럼 풀빌라 이용권 줘.